가정보육 중인 지호와 육아휴직 중인 아빠와 함께 외출해요. 도시락과 과일 간식도 챙기고요. 가장 중요한 우유도 늘 챙겨나갑니다. 지호는 하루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우유를 마셔요. 든든하게 도시락 챙겨 매일 외출하고 있답니다. 지호는 연세우유 연세 전용 목장에서 나온 제품을 먹고 있어요. 연세우유 전용 목장에서 까다로운 검사를 통과한 일 급 A, A2 원유랍니다. A2 단백 우유는 A1 단백질 없이 A2 단백질만을 함유한 우유예요. A2 우유는 소화 불편감이 유발하는 성분의 생성량이 일반 우유에 비해 낮아 속이 편하답니다. 일반적으로 락토프리 우유와는 달라요. 대부분의 락토프리 우유는 유당을 제거할 때 효소로 단맛이 생겨난답니다. 이와 달리 A2 우유는 별도의 젖소 판별 검사를 하고요. A2 유전 형질을 가진 젖소만을 선별하여 얻어내는 우유입니다.
근데 오랜만에 지금 맞아 맞아.
A2 우유는 가열 처리 외 추가 공정 없이 A2 단백 원유 백 퍼센트를 담아요.
아, 맞아요. 저 지금 안 그래도 저기 다른 컴퓨터가 있어서 제가
혼자서도 척척 우유가 먹고 싶을 때 혼자 꺼내 먹습니다.
방금 가지고 올라왔는데 아니면 지금 밑에 계세요? 아, 아니면 아, 예.
A2 단백 원유 백 퍼센트를 담았기에 더 고소하고 진해요. 집에서도 외출할 때도 어디서든 먹을 수 있어 좋습니다.
아, 많았어요.
무엇보다 지호가 고소하고 진해서 그런지 더 좋아하는 A2 우유예요. A1 단백질 없이 A2 단백질 백 퍼센트라 속이 편안하고 더 고소하면서 진한 맛을 낸답니다. 이제 저염식을 시작한 지호는 아직도 음식 자제하는 편인데요. 엄마 아빠와 카페 나들이 할 때도 A2 우유 먹으면서 기분을 냅니다. 팽만감 없이 소화가 잘 되는 우유, 깐깐한 엄마가 선택했어요. 지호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다 함께 먹기도 하고요. 쿠팡, 마켓컬리, 홈플러스, 네이버 직영스토어, 연세샵에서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냉장 A2 우유 가정배달, 정기배송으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. 오늘도 엄마는 고소하고 진한 A2 우유 챙겨 외출해요.